안녕하세요, 찌링입니다. 얼마 전 카카오 어피치와 까르보 불닭볶음면이 콜라보를 했다고 해요. 이 라면의 포인트는 바로 어피치 후레이크라고 하는데요. 지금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라면을 끓일 물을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저는 평소 불닭과 고기를 같이 먹는 걸 좋아해서 한쪽에서는 고기도 같이 구워줄게요. 불닭볶음면 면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숟가락 8스푼 정도의 물을 남겨두고 나머지 물은 모두 버려주세요. 그 뒤 먼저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 분말 스프를 넣어주고 다음으로는 불닭볶음면 소스를 넣어줍니다. 다음으로는 불을 약불로 켜놓고 분말 스프와 그리고 불닭볶음면 소스, 면 세 가지가 모두 잘 섞일 수 있도록 shake it shake it 잘 섞어주는 게 여기서 핵심 포인트예요. 평소에는 귀찮아서 끓인 불닭볶음면 냄비에다가 바로 고기 넣어서 비벼 먹는데요. 오늘은 어피치 후레이크도 있으니 한번 이쁘게 DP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피치 후레이크 모습을 지금 한번 볼 텐데요. 살짝 개구장이 같은 어피치 모습이었어요. 까르보 불닭볶음면 위에 어피치 후레이크를 올려준 뒤 맛있게 구운 고기도 함께 올려주세요. 고기와 까르보 불닭을 같이 해서 먹으면 완전 꿀맛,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어피치 까르보 불닭 완성! 오늘은 귀여운 어피치 후레이크가 들어있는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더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